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신형 싼타페 출시가 이제 한 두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이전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뉴욕 맘모스 채널에 올라온 측면부 예상도를 보면 각진 디자인으로 랜드로버, 디펜더나 국내 차량이라면 모하비와 같은 듬직한 상남자 디자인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의 알파벳을 상징하는 H 헤드램프는 H 시그니처 헤드램프 등의 이름으로 명명하게 될 것 같은데, H와 H를 연결하는 seamless horizon lamp를 신형 싼타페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죠. 후면부 디자인 역시 발빠른 예상도를 공개하시는 뉴욕 맘모스 채널을 통해서 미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외부 디자인과 함께 가장 궁금한 공간이 아무래도 실내 공간이죠. 신형 싼타페는 현대차가 만든 SUV 중에서 가장 뛰어난 UI, 사용자 인터페이스와 UX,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미리 알려드렸는데요. 특히 1열 공간에 대해서는 집중적으로 알려드렸죠. 이번 영상에서는 2열 공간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2열의 거주성도 한번 따져볼게요. 신형 싼타페의 2열 공간은 기존 싼타페보다 과연 얼마나 개선되었을까요? 특히 다른 차량과 다르게 2열 공간을 좀 꼼꼼하게 따져봐야죠. 이유는 싼타페는 패밀리가 구입하는 차량이기 때문인데요. 2열의 거주성, 공조장치, 특히 송풍구의 위치가 중요하죠. 그리고 편의장치, 이 정도를 따져보겠습니다. 2열 탑승자를 위한 송풍구부터 볼게요. 특히 무더운 여름에는 차량 안의 공간이 정말 뜨겁기 때문에 차량을 시원한 공간으로 빠르게 만들어줘야겠죠. 따라서 송풍량보다는 꾸준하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송풍구의 위치가 어쩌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기존 싼타페 송풍구는 센터 콘솔 후면에서 제공되었죠. 작동 시에 바람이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려주는 방식입니다. 상위 차량의 팰리세이드의 경우 천장형 송풍구가 제공되면서 2열을 보시면 머리 위에 각각 하나하나, 3열 머리 위에도 각각 한 개씩 총 4개가 제공되죠. 확산형 송풍구는 천장에서 은은하게 위에서 아래로 뿌려주는 방식이라서 실내를 좀 더 빠르게 식혀주고요. 상대적으로 좀 더 약한 바람에 시원함을 느낄 수 있죠. 나머지 한 가지 방식은 바닥과 천장 중간인 B필러의 송풍구가 위치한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중간 형태라서 바닥인 센터 콘솔보다는 실내를 좀 더 빠르게 식혀주죠. 취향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라면 센터 콘솔 뒤쪽, 이것보다는 B필러가 낫고요. B필러보다는 천장형 순서로 선호하게 됩니다.
그럼 신형 싼타페는 어떤 방식일까요? 기존 바닥 센터 콘솔 뒤에 있었던 2열 송풍구가 드디어 B pillar로 이동했습니다. 싼타페 풀체인지 MX 클럽에서 포착한 2열 공간을 보면 B pillar로 송풍구의 위치가 이동한 것을 확실히 알아볼 수 있네요. 이전 영상에서 현대차 디자인 수장인 이상엽 부사장이 해외 채널과 공식 인터뷰 자료에서 이런 말을 했었죠. 신형 싼타페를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일반적이라면 전면부터 시작했던 기존의 관행과는 다르게 후면부부터 디자인했다고 언급했는데, 그래서 어떤 부분인지 더욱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결과물일까요? 기존 싼타페에서는 바닥 쪽에 위치했던 송풍구의 위치를 B pillar로 이동하면서 기존 싼타페보다는 더운 여름에 좀 더 쾌적한 2열 공간을 제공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송풍구 디자인을 잘 보시면 H와 H를 한 줄로 연결해 놓은 헤드램프 디자인과 많이 비슷하죠. 신형 싼타페에서는 이런 디자인을 외부뿐만 아니라 실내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신경 쓴 부분이 바로 시트백 포켓인데요. 기존 싼타페 차량의 시트백 포켓은 고급스러움보다는 딱 급에 맞는 가성비 디자인의 포켓이 제공되었죠. 상위 차량인 팰리세이드의 포켓은 싼타페와 동일하지만 중간에 메쉬망이 추가되면서 좀 더 개선된 형태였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GV80의 포켓은 고급스러움에 있어서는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눈으로 봐도 훨씬 고급스러운데요. 신형 싼타페의 포켓은 제네시스 GV80과 유사한 디자인으로 제공됩니다. 한마디로 신경 썼네요. 포켓 위쪽을 보면 동승석 시트를 편하게 조절할 수 있는 walk-in 스위치와 충전 포트가 제공되고, 새로운 기능이 보이는데 쇼핑백 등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고리가 이 부분에 추가되었습니다. 마트나 장을 다녀와서 바닥에 짐을 놓으면 가끔씩 잊고 내리는 경우가 발생되죠. 하지만 이렇게 걸어 놓으면 잊는 경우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이건 별거 아니지만 수동 커튼처럼 사용해보면 정말 유용하겠네요. 좀 더 확대해서 보니 선명하게 고리가 보이는데 시트 뒤에 두 개씩 제공되네요. 이렇게 되면 기존 고리 역할 외에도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어떤 걸 준비했을까요? 그런데 한 가지를 더 보셔야 합니다. 도어 트림을 보면 컵 홀더가 있는데 한 개도 아닌 두 개 컵 홀더를 도어 트림에서 새롭게 제공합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면 확실한 디자인이 구분되죠. 그런데 이 기능도 상위 차량인 팰리세이드에서 먼저 제공되었죠. 팰리세이드의 도어 트림 사진인데요. 이렇게 두 개 컵 홀더가 제공됩니다. 기본적인 컵 홀더 역할도 하고요. 스마트폰을 자연스럽게 넣어둘 수도 있고요. 헤어핀이나 작은 액세서리를 보관하기에도 확실히 편리한데요. 그런데 신형 싼타페의 컵홀더의 디자인도 원형인 팰리세이드와 다르게 잘 보시면 H자처럼 보이죠. 또한 시트 등받이에도 H 문양을 볼 수 있는데 정말 H에 집착한 점을 알 수 있네요. 이 정도면 2열 공간의 차이점은 거의 확인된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대형급 SUV 또는 미니밴처럼 편의사항에 신경 썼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2열 공간 따져보시죠. 기존 싼타페보다 과연 커지게 될까요? 기존 싼타페의 2열과 3열 공간은 경쟁 차량인 쏘렌토보다 편의사항에서도 조금 부족했는데 거주성에서도 좀 더 작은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디자인이 좀 떨어져서 덜 판매되었다고 생각하시지만 꼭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이죠. 쏘렌토가 처음 출시가 되었을 때 영업소에 비치된 세일즈 가이드를 보면 쏘렌토가 경쟁 차량인 싼타페나 QM6보다 실내 정원이 더 크다는 점을 여러 번 강조했죠. 중형 SUV를 구입하는데 실내 공간의 크기는 중요한 기준이기 때문인데요. 기아 쏘렌토는 싼타페보다 실내 공간에 있어서 모든 부분이 더 컸습니다. 특히 2열 legroom이 34mm의 차이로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차이죠. 이 정도면 동급에서는 큰 차이입니다. 특히 1열, 2열, 3열을 모두 합치면 52mm니까 한 5cm 정도 더 큰 실내 공간을 제공하는데 비슷한 가격을 지불하고 차량을 구입하는 입장에서는 이 정도 차이는 큰 차이죠. 만약 1열과 2열을 주로 사용하다가 어쩌다 한 번씩 3열을 이용한다면 이런 분들에게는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2열과 3열을 어느 정도 사용한다면 실내에서 52mm의 차이는 엄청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SUV에서 1열과 2열 시트는 모두 슬라이딩 기능을 제공하죠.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조절한다면 3열의 공간을 확실히 좀 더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신형 싼타페의 실내 공간은 기존보다 늘어났을까요? 예상 제원을 보면 거의 비슷한 수치라서 경쟁 차량인 쏘렌토와 거의 비슷한 실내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싼타페와 쏘렌토는 거의 동일한 기준의 다른 디자인과 약간의 상품성 차이로 경쟁을 하게 될 것 같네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격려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경쟁 차량인 쏘렌토와 상품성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다음 영상도 자동으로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